이 바이크의 특징은 일단 옵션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옵션도 많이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특별히 추가할 게 없고요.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바이크잇슈 김 대표입니다. 오늘은 인기 모델이죠. 로얄엔필드사에서 출시한 슈퍼메테오 육오공 모델을 가지고 나와봤습니다. 이 모델 같은 경우에 작년 이십사 년 삼월에 출고한 바이크이고요. 특히 옵션도 많이 장착을 해서 출고를 했기 때문에 중고로 구매하시면 바이크 대금도 저렴하지만 또 등록을 했던 바이크이기 때문에 취득세까지 저렴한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이 바이크는 이천이십사 년식이고 삼월에 출고를 했기 때문에 신차 보증도 한참 남아 있습니다. 당연히 무사고 무슬립, 주행거리는 칠천구백 킬로미터대 주행을 했고요. 판매하는 금액은 칠백삼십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타고 계시는 바이크 매입대차와 일반 매입도 가능하니까 매입 가능한 기종 문의는 따로 문의를 주시면 제가 빠르게 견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슈퍼메테오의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크잇슈에서 고객님들께 네 가지를 약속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바이크가 입고가 되면 항상 시운전을 해보고 점검을 마친 다음에 수리할 곳은 정비를 완료해서 판매를 하고 있고요. 두 번째로는 엔진, 미션, 주행거리, 사고 유무까지 모두 보증을 해드리고 보증서를 작성해서 발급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믿고 구매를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세 번째로는 저희가 시세를 항상 파악을 해서 시세보다는 조금 더 저렴하게 판매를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로는 안전배송제라고 하는데 계약금 삼십만 원만 보내주시면 전국 어디든 바이크를 먼저 보내드립니다. 그래서 바이크는 검수를 하신 다음에 잔금은 입금을 해주시면 되는 편리한 시스템을 갖추고 있고요. 일단 탁송비는 별도니까 이 점은 이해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기본적인 제원은 화면에 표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슈퍼메테오는 이제 이 년 전에 런칭을 하면서 디자인도 획기적이고 또 신차 가격도 너무 비싸지 않은 금액에 나왔기 때문에 인기가 정말 많았습니다. 디자인 이렇게 보셔도 이 크루저 타입의 바이크이기 때문에 바이크 길이도 그렇고 전체적인 크기도 상당히 큽니다.
네, 그리고 트윈 이 기통 엔진의 머플러가 트윈으로 나와 있어서 배기음도 공유랭식 엔진이어서 상당히 좋습니다. 또 기본으로 에이비에스도 이 채널로 들어가 있어서 안전한 주행이 가능합니다. 또 전면부하고 후미 스탑 등은 엘이디로 기본으로 나오기 때문에 야간 시인성까지 잡은 바이크이고요. 또 슈퍼메테오의 장점은 기본으로 조절식 레버가 좌우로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순정으로 출고한 옵션이 많기 때문에 제가 하나씩 설명을 해드릴게요. 앞뒤로 이 채널 블랙박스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뒤쪽은 번호판 위쪽에 이렇게 블랙박스가 장착이 되어 있네요. 또 한번 유심히 보시면 시트가 순정하고 다릅니다. 조금 다르죠? 출고할 때 옵션인 투어링 시트까지 장착을 하고 뒤에 tandem 등받이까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동승자 태우고도 좀 편리하게 운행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은 짐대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또 순정 타입으로 브라켓까지 이용을 해서 사이드백도 좌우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뒷모습 한번 보여드리면 브라켓을 이용해서 장착을 했기 때문에 바이크가 확실히 좀 커 보이는 효과가 있고 방수백이기 때문에 비를 맞아도 상관이 없습니다. 네, 그리고 순정 엔진 가드 장착이 되어 있네요. 상단부는 대구공돌 핸들 밸런스 장착되어 있어서 장거리 가실 때 핸들의 진동 피로감을 확실히 잡아줍니다. 랩 마운트 폰 거치대 되어 있고 유에스비 전원 포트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순정키 두 개 보유하고 있고 키 코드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키 분실을 하셔도 맞추기가 쉽습니다. 그리고 순정 시트도 보시면 보관을 하고 있으니까 구매하시면 제가 같이 동봉해서 드리겠습니다. 또 하부 기어는 시소 기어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기어 변속할 때 조금 더 편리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옵션을 알아보셨고요. 이제 정비 내역을 알아보자면 키로수가 아직 칠천 킬로미터대밖에 되지 않아서 정비할 건 특별히 없고 엔진오일은 모듈로 최근에 교체를 완료했습니다. 타이어도 한번 보시면 아직 한참 남아있죠. 앞쪽, 뒤쪽 육안상 봤을 때는 칠십 퍼센트 정도가 남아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전에 설명을 빠뜨렸는데 라지에다 가드 되어 있고요. 또 밑에 sump guard라고 하는 엔진 보호 커버도 하부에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영상 한번 보셨는데 컨디션이 상당히 좋은 슈퍼 메테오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입고하면서 꼼꼼하게 검수를 마친 상태이고요. 당연히 무사고 무슬립에 꿍도 없어서 바이크의 좌우에 대한 데미지 같은 거는 전혀 없고요. 사용감만 조금씩 있다고 보시면 되고, 제가 보니까 뒤쪽에, 뒤 휀다 쪽에 미세하게 찍혀있는 자국이 있는데 주차하시다가 살짝 부딪힌 것 같아요. 이 점하고 거의 티는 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시트 쪽에 여기 보시면 살짝, 여기 보이시죠? 담배빵처럼 살짝 눌린 자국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티가 잘 나진 않지만 네, 고지는 해드리고요. 또 순정 시트가 있기 때문에 필요하시면 변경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번엔 시동을 켜서 배기음을 들려드리겠습니다. 주행거리는 칠천구백 킬로미터대입니다. 네, 들어보시면 이제 일발 시동 걸리고 트윈 이 기통의 공유랭식 엔진입니다. 그래서 배기음이 수랭식보다는 더 까랑까랑하고 공랭보다는 부드러운 배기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슈퍼메테오의 영상을 보셨는데요. 일단 이 바이크는 처음에 보신 대로 옵션도 많이 들어가 있어서 따로 장착할 게 없고, 또 신차 보증이 이 년 정도 남아 있습니다. 또 로얄 엔필드의 장점이 주행거리 무제한으로 신차 보증이 가능하기 때문에 마음 편하게 주행을 할 수 있고, 또 바이크 이슈에서도 주행거리와 사고 유무도 백 퍼센트 보증을 해드리고 보증서를 작성해서 발급을 해드리니까 믿고 구매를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타고 계시는 바이크 매입대차와 일반 매입도 가능하니까 매입 가능한 기종 문의는 따로 문의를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바이크잇슈 김 대표였고요. 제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